토끼등이 왔습니다. 오늘은 평일이라 그런지 한산합니다. 아, 봉황대도 한산하고 중머리지만 좀 시끌벅적하지. 중머리지하고 저기 증심사 쪽으로 여기 토끼등이나 봉황대는 한산합니다. 다른 데 같으면 엄청 사람이 많고 그러는데 한산합니다. 한산합니다. 하, 그 가을 날씨 같은 이런 청명한 하늘을 보십시오. 봉사활동 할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산에 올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고 항상 감사합니다. 살아있으며 걸어다닐 수 있으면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